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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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지난 3년간 대전 스마트시티 챌린지 사업을 담당했던 조민경 대리입니다. 그간 사업을 진행하면서 참 소감도 남다르고 뜻깊었던 시간들이었는데요. 그래서 이번에 사업을 마무리하면서 그간의 시간도 회상도 하고 재밌었던 에피소드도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참 저만 알고 있는 비하인드 썰도 살짝 풀어드릴게요. 지난 3년은 정말 숨가쁘게 달려왔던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 현장 점검을 거치며 더 만반의 준비를 갖추기 위해 노력했고, 2021년에는 2차 연도에 성과보고회도 하며 더 좋은 성과를 내기 위한 다짐도 스스로 했던 것 같습니다. 2021년과 2022년에는 월드 스마트시티 엑스포, 스페인 바르셀로나 스마트시티 전시회 참석, 또 초등학생 친구들을 대상으로 한 스마트시티 챌린지 미술대회, 아참, 그리고 대전에서 개최한 UCLG 총회 스마트시티 쇼까지 굵직굵직한 행사들을 진행하면서 저도 많이 성장했던 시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월드 스마트시티 엑스포랑 미술대회가 가장 기억에 남아요. 솔직히 진짜 너무 힘들었거든요. 한 해에서 제일 큰 행사이기도 하고 또 제가 행사 담당자로서 완벽하게 진행하고 싶은 마음에 부담감도 늘 컸던 것 같고요. 그래서 그때는 늘 제 안테나가 엑스포에 꽂혀져 있었던 기분이었던 것 같아요. 또 미술대회 같은 경우는 초등학생들 상대로 진행하는 행사라 안전에 신경을 많이 써야 해서 매우 힘들었는데 그래도 행사를 성공적으로 잘 해내고 나니까 그만큼 더 많이 뿌듯하고 보람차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느꼈죠. 아, 이런 게 바로 일이 주는 기쁨이구나 하고요. 피디님도 그런 일이 주는 기쁨 느껴보셨죠? 네, 챌린지 사업에는 총 5가지의 서비스가 있는데요. 먼저 주차 공유 서비스를 소개해 드릴게요. 운전자에게 주변의 주차장 정보를 연계해서 제공하는 서비스인데요. 쉽게 이용할 수 있게 꿀파킹 앱으로 출시를 했죠. 바로 이 어플인데요. 이 어플을 통해서 손쉽게 주차도 할 수도 있고 주차장의 혼잡도를 미리 확인할 수 있어요. 더 나아가 여러 대의 차량도 등록이 가능하니 가족들도 함께 사용 가능해서 엄청 편리하답니다. 제가 이때 주변에 꿀파킹 홍보를 엄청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한때 제 별명이 꿀민경이었어요. 근데 홍보를 열심히 하다 보니까 주변에서도 많이 사용해보고 저한테 느낀 점을 많이 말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참고도 많이 돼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전기화재 예방 서비스를 통해서 실제로 화재에 취약한 곳에서의 전기화재 예방도 가능했어요.
대전시 전통시장에 서비스를 구축하면서 많은 예방 사례도 남겼어요. 상인분들께 센서별 경고 알림 및 문자 발송을 진행하는데 저희 서비스 덕분에 화재를 막았다고 너무 고마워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보니까 제 기분도 너무 좋고 자부심도 생기더라고요. 아참! 전기화재 사전감지 센서는 국내 최초로 FS에서 만들었습니다. 완전 자랑할 만한 내용이죠. 미세먼지 조밀 측정망 서비스는 대전시 전역에 총 669개의 미세먼지 센서를 설치했어요. 시민들이 활동하기 좋은 높이에 설치하여 체감할 수 있는 미세먼지 정보를 측정할 수 있답니다. 근데 제가 직업병처럼 언제부턴가 길을 걸으면서 자꾸 미세먼지 센서를 찾더라고요. 한 번인가는 제가 계속 두리번거리면서 걸으니까 같이 걷던 사람이 저보고 맛집 찾냐고 한 적도 있었습니다. 또 재난 현장 및 화재 현장 시 골든타임 확보를 위한 무인드론 안전망 서비스도 있어요. 현재 드론 스테이션 10개소를 구축하면서 대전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참, 저 사실 드론 서비스 진행할 때 드론을 배우려고 그냥 괜히 저 혼자 드론 한번 운행해 봐야 하나? 한번 자격증 공부해서 따야 하나? 고민 좀 많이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클라우드 데이터 허브는 충남대학교 정보화본부 2층에 대전광역시 빅데이터 오픈랩을 구축했어요. 우! 시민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이곳은 각종 도시 데이터를 사용하기 쉽게 제공해요. 데이터가 힘인 요즘 시대에 꼭 필요한 서비스라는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네, 맞아요. 대전 시민들에게 스마트시티 챌린지 사업을 널리 널리 알리기 위해 공식 SNS 채널을 만들고 스마트 챌린저라는 홍보 서포터즈도 운영했어요. 챌린저 친구들과 함께 시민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할 수 있었는데요. 이때 정말 시민들과 많이 소통하면서 시민들의 생각도 들을 수 있어서 좋기도 하고 즐겁더라고요. 사실 제가 평소에도 사람들과 대화하고 수다 떠는 걸 좋아해서 이런 소통이 정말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3년의 시간이 참 길기도 하고 한편으로 참 빠르게 지나갔던 것 같아요. 힘들 때도 있었지만 좋았던 기억이 더 크고 대전 시민들이 서비스에 만족해하시고 좋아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기운이 팍팍 나더라고요. 앞으로도 스마트시티 챌린지가 대전 시민들에게 더 편리하고 안전한 일상을 선사하기를 바라고 그렇게 되기 위해 저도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대전 시민인 게 자랑스럽고 행복한 마음이 들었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스마트시티 챌린지 사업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컷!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